저 이 영상 나오면은 엄마랑 지인분들 꼭 보라고 추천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MC 예은.
안녕하세요. 저는 이미지업 성형외과 원장 곽의진입니다.
<laughs> 네, 저번 시간에 이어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지 빨리 듣고 싶어요. 오늘 어떤 주제일까요?
오늘은 40대, 50대 여성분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 갱년기 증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안 그래도 저희 어머니가 이제 50대로 가시면서 갱년기가 좀 오신 것 같아요. 갑자기 우시기도 하고 좀 우울 증상이 좀 보이더라고요. 갱년기 나이 들면은 저절로 생긴다고는 들었는데 어떤 걸까요?
평균 수명이 늘어나니까 인생의 반 이상을 폐경기 상태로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시기가 되게 중요한데요. 쉽게 말해서 갱년기라고 하면 여성이 이제 폐경이 되는 그 기점으로 노화 속도가 빨라지는 그 시기에 이 속도가 갑자기 빨라지니까 내 몸이 거기에 적응하지 못해서 생기는 모든 증상들을 갱년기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면은 갱년기를 겪을 때 피부가 가렵다는 분도 있던데 이런 건 왜 그러는 걸까요?
그 여성 호르몬이 피부 재생이랑 보습 이런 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게 이제 작용을 안 하니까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피부 재생력이 떨어지고 확실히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가렵고 따갑고 이런 증상들이 더 많이 나타나겠죠.
또 갱년기 하면 또 안면 홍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안면 홍조는 왜 생기는 걸까요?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니까 자율신경계가 조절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조절이 되는 건데 그게 고장이 난 거죠. 그러니까 아무 때나 혈관이 확장되고 아무 때나 땀이 막 올라오고 고장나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은 이 부분도 궁금해지는데요. 갱년기를 자가 진단을 할 수 있을까요?
제일 많이 알려진 거는 이제 뭐 얼굴이 달아오르고, 그다음에 남들은 다 안 춥거나 뭐 안 덥거나 그런데 나 혼자 춥거나 덥거나 하고, 그다음에 불면증, 그 감정 기복 심해지고, 그리고 그다음에 은근히 이게 갱년기 증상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육통이랑 관절통이 심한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손마디가 되게 아프거나 오십견이라고 해서 어깨 아프거나 이런 게 있거든요. 남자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여자들이 더 심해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면 근육이랑 관절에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더 많이 마찰이 가고 쉽게 통증이 생기고 그래요. 그래서 갱년기 전후로는 젊었을 때보다 더 무거운 거 들면 안 되고요. 운동도 너무 과격하게 근육 많이 쓰는 거 안 하는 게 좋아요. 또 잘 모르시는 게 있는 게 질건조증이랑 요도염, 질염 이런 게 잘 생겨요. 점막이 말라서 생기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여성 호르몬이 안 나오면 질 점막이랑 요도 점막이 마르거든요. 그러면 마찰, 팬티에 마찰만 돼도 염증이 잘 생겨요.
이렇게 일상생활에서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방금 말씀하신 증상에 대한 치료 방법이 있을까요?
보통은 이때까지 접근 방법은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에 대해서 치료하는 방식으로 치료를 했어요. 근데 제가 환자분들을 많이 보니까 질환이 생기고 증세가 악화되고 나서 치료를 하는 거는 근본적인 치료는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이미 망가져 있기 때문에. 저는 갱년기 치료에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여성 호르몬제를 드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뭐 나는 괜찮은데? 근데 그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노화가 빨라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여성 호르몬제를 적절하게 쓰는 게 중요하고요. 호르몬제에 대한 그런 두려움이 좀 있어요. 그런 분들까지 제가 막 억지로 강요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럴 때 도움이 되는 게 뭐냐면 태반 주사예요. 태반 주사가 뭐냐면 태반 추출물이에요. 안티에이징 효과를 주는 주사죠. 태반 주사의 효능은 만병통치약이에요. 뭐 탈모에도 좋고요. 아토피 피부염에도 좋고, 그 다음에 피부 결, 피부 재생 능력도 좋아지고요. 관절통에도 좋아요. 통증 경감 효과도 있어요. 어떻게 이게 뭐 말이 되나? 이럴 수 있는데 성장 인자를 모아놓은 주사기 때문에 노화의 안티에이징 효과인 거죠. 이게 왜 갱년기 증상이 좋으냐 하면 갱년기 증상이 노화 증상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다 효과가 있는 그런 약제이기도 하고, 식약처 허가를 받을 때 갱년기 증상 개선제로 허가를 받았어요. 식약처 허가 사항이기 때문에 실비가 있으신 분들은 실비가 돼요. 네, 그래서 비용 부담이 좀 없죠.
실비보험도 되는데 이렇게 좋은 태반 주사를 얼마나 맞으면 좋을까요?
계속 맞으면 좋아요. <laughs> 계속 맞으면 좋고요. 보통은 한 10번에서 한 20번 정도? 그러니까 좀 장기적으로 맞아서 내가 노화되는 속도를 좀 줄여주는 개념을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를 이렇게 꾸준히 맞고 나면 심한 증상들이 좀 좋아지거든요. 그러면은 좀 텀을 늘려서 또 꾸준히 맞아주시면 훨씬 좋죠. 영양제 먹는 거랑 비슷한 개념을 생각하시면 돼요. 네.
와, 오늘 갱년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정보들을 알게 되었는데요. 저 이 영상 나오면은 엄마랑 지인분들 꼭 보라고 추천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이제 갱년기를 앞두신 또 예방을 해야 되고 또 갱년기를 하고 계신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갱년기는 일단 여자는 피할 수 없는 그런 과정이고요. 그리고 노화의 과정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 늙고 나서 젊음을 되돌릴 수는 없어요. 그거는 거의 타임머신 같은 개념이거든요. 근데 현대의학으로는 노화의 속도를 늦출 수는 있어요. 50대 초반, 그때 노화의 속도를 줄여준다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고생을 좀 덜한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 꼭 보시고 갱년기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MC 예은.
네, 이미지업 성형외과 원장 <laughs> 곽유진이었습니다. <laughs>